안녕하세요. 대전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와 대전광역자살예방센터 센터장을 맡고 있는 유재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전에 있는 5개 이제 기초센터들이 각각 그 지역에 있는 자살 유가족을 발견해서 상담과 그리고 치료비 지원 같은 것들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심리부검을 연계한다든지 저희 광역센터에서 하고 있는 그 자살 유가족 자조 모임에 이제 연계하는 그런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서구센터 같은 경우에는 정신건강을 위한 키트를 따로 만들어서 이제 보급하는 등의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광역자살예방센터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유가족들이 이제 모여서 자조 모임을 갖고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한 8분 정도 이렇게 모였다가 올해는 이제 코로나 영향 때문에 조금 적게 모이는 편이긴 합니다만, 또 기회가 되는 대로 해서 좀 모이고 있어서 올해 같은 경우는 한 7번 정도 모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모이지 못할 때는 이제 뭐 책이라든지 뭐 안내 여러 가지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걸로는 이제 11월 28일 토요일인데, 그때 이제 힐링 데이트라고 해서 작은 공연을 준비해서 우리 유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그동안 힘드셨던 것들을 좀 함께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대전만 해도 한 해에 자살로 사망하시는 분이 뭐 420명 이상 이렇게 되고 있는데, 실제로 저희에게 연계가 되고 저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분들은 1년에 정말 얼마 안 되는 숫자인 것이죠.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그 말로 제대로 표현도 못하고 이렇게 속을 앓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분들을 좀 어떻게든지 좀 끌어내서 좀 저희가 다가가서 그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인식 개선을 위해서 이제 밤길 걷기라고 하는 행사가 사실 있었는데요. 그 영어 이름이 사실 나이트 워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밤을 뜻하는 NIGHT이기도 하지만 또 영어로 기사를 뜻하는 KNIGHT가 또 같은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살로 가족들을 잃은 그 유가족들이 그 고통의 심연을 지나서 그 새벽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그 발걸음을 내딛고 걷는 그것을 이제 기념하고 또 그분들을 좀 격려하는, 그래서 그분들이 좀 밝은 세상으로 정말 이제 삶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행사인데, 이제 그런 행사들을 조금 더 확대해서 앞으로도 좀 많이 해서 이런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나 혼자가 아니라는 것들을 좀 알게 하고, 또 같은 어려움이 있는 분들끼리 그런 어려움을 나누면서 좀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왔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얘기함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조금 뭔가 했는데, 얘기를 듣고 또 기억하고 함께 한다는 그런 뜻이더라고요. 근데 얘기함 이렇게 들으니까 마치 무슨 조그마한 무슨 상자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거기 있으면 안전하고 좀 편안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잘 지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좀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이제 우리가 그 자살 유가족들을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상록수라고 하는 그 이제 자조 모임을 갖고 있는데, 이것들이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고 확대돼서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좀 도움을 받고 좀 위로를 얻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경험하시지만 처음에 굉장히 주저하고 와서 오기를 힘들어 하시지만 막상 와서 자기 얘기를 꺼내놓고 같은 어려움이 있는 분들과 함께 나누다 보면 정말 많은 힐링을 얻고 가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 모임을 좀 더 확대시키고 해서 보다 많은 분들이, 물론 자살 사망자 그리고 유가족이 많이 생기지 않아야 되겠지만, 그런 일을 당하신 분들이 마음의 위로를 얻고 삶의 희망을 얻는 일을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광역 자살예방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팀장 박진희입니다. 네, 저희가 올해 세 분이 해당하는 교육을 이수를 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유족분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또 어렵고 고민됐던 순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받았던 양성교육을 통해서 저희가 유족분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유족분들의 마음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어떤 순간인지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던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올해에는 저희가 자조 모임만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욕구조사를 통해서 우리 유족분들이 프로그램이나 교육에 대한 욕구가 있으시다면 저희가 이번에 배웠던 프로그램들이나 사회기술 훈련들을 한번 내년에 계획을 해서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저희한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네, 저희가 유족분들의 모임을 상록수라고 지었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살 유족이라고 저희가 호칭을 하고 또 우리 가족 모임을 유족 모임이라고 하는 것보다 상처받은 마음에 희망의 수를 놓다, 이 상록수라고 부름으로써 유족분들이 좀 느껴지는 그런 또 트라우마라든지 또는 스티그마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줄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얘기함 역시도 유족에 대한 표현이라든지 유족들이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직접적인 자살에 대한 언급보다 이야기해도 괜찮다, 기억해도 괜찮다, 그리고 우리가 같이 있다, 이런 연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직접적인 자살에 대한 표현보다는 좀 더 유족들을 편안하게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서 유족분들의 인식 개선이나 유족분들이 부르고 듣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정신건강복지센터장 김희숙입니다. 2020 자살 유족의 날 기념행사인 얘기함을 만나다라는 행사에 참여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구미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유가족들에게 애도 상담을 포함하여 지속적인 사례관리를 하고 있으며, 저희 센터와 사전 협약된 구미경찰서 형사과 및 지역 내 행정복지센터, 응급실 등 유관기관으로부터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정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센터에서는 아직까지는 참가하는 유가족들은 적지만 제비꽃이라는 자살 유족 모임 운영을 도움으로써 자살 유가족들이 주기적으로 함께 모여 애도 과정을 공유하면서 서로 지지가 되도록 돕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 지역에서는 유족 모임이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시점에서 보이는 라디오 얘기함이 시작된 것은 매우 고무적이고, 얘기함을 통해 전국의 유족분들이 서로 공감을 통해 소통함으로써 현실적으로 이러한 도움이 매우 유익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앞으로 얘기함이 활성화되어서 힘들어하는 유족들에게 좀 더 쉽게 통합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들을 위한 적극적인 사회적 안전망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자살 유족분들은 자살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죄책감으로 고인의 자살을 주변에 알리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로 인해 적절한 서비스를 받아야 할 시기를 놓쳐 더욱 힘든 상황에 놓여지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희 센터는 유족분들을 대상으로 내소 및 방문 상담과 같은 오프라인 지원뿐만 아니라 온라인 홍보를 통해서 자살 유가족을 발굴하고 사회적 편견을 해소함으로써 유족들이 치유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국가가 주관하는 중앙심리부검센터에서도 다양한 자살 유족 지원 서비스를 개발하여 지역 실무자들의 접근성과 효율성을 더 높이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유족들이 사회적 편견에서 벗어나 위로받으면서 자신들의 마음속 깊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해외 사례처럼 고인을 기리는 야외 추모식, 거리 행사 등을 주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구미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예방 및 정신건강증진팀의 팀원 손영주입니다. 유족 자조 모임 및 유족 상담을 진행하면서 대상자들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어려움을 느낄 때가 많았습니다. 이번에 유족 전문가 양성교육을 듣고 나서 유족 상담을 진행해 보니 회기별로 유족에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하고 이제 조심해야 하는 부분, 그리고 활용해야 하는 부분을 알 수 있게 되어서 상담에 대한 부담감이 많이 낮아졌고, 실제로 상담이나 자조 모임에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구미정신건강복지센터와
얘기해요.
기억해요. 함께해요.
대전광역정신건강복지센터와 대전광역자살예방센터가
얘기해요. 기억해요. 함께해요.
대전광역자살예방센터는
자살 유족과 함께합니다.